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은 유닛 이십육 복합관계사 통문장 실제로 쓰기 문제풀이 마지막 시간이고요. 페이지는 백이십구, 백이십구 쪽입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순서 잡으면서 영어 영작 해보도록 할게요. 일 번. 그 경기에서 누가 이기든지 그가 결승전에 진출할 것이다 라는 문장이죠. 순서를 잡을까요? 자, 그러면 그 경기에서 누가 이기든지 이 부분이 하나의 절 부분이에요. 그래서 누가 뭐뭐 하든지에 해당하는 부분이 첫 번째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어, 경기에서 이기다라는 말이 두 번째 동사 부분, 어, 숙어표현이기 때문에 같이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가가 세 번째 주어로 올 거고, 다음에 진출할 것이다 결승전에라고 했는데 이건 결승전에 진출할 것이다 덩어리도 얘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누가 이기든지라고 했어요. 그럼 누가 뭐뭐 하든지라고 해서 whoever죠. 누가에 해당하는 who에다가 이든지에 해당하는 ever 붙여서 whoever 이렇게 하면은 누가 뭐뭐 하든지가 되고요. 거기에 다시 whoever이 주어 역할을 하면서 뒤에 경기에서 이기다라고 했어요. 우리 경기에서 이기다가 win the game입니다. win. 원래는 win a game이라고 외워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그 경기에서라고 정해져 있는 경기니까 win the game이라고 쓸 건데 여기서 일단 whoever이 주어로 쓰이니까 얘가 삼 인칭 단수라서 win에다 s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wins the game. 여기까지가 whoever 부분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주어로 시작해요. 그가라고 했으니까 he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결승전에 진출하다라는 표현이 go into the finals라는 표현으로 외워서 써주시면 금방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will 이라는 조동사 쓰고요. 그 다음에 결승전에 진출하다라는 동사 부분 go into the finals 복수 형태로 적어주기 때문에 go into the finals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whoever wins the game, he will go into the finals. 이렇게 하면은 누가 경기에서 이기든지 간에 그는 결승전에 진출할 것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 whoever부터 game까지가 앞에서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미는 부사절입니다. 그래서 무슨 절인지 찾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바꿀 때 whoever 대신에 그래서 쓸 수 있는 거는 부사절이면 바로 no matter who, no matter 쓰고 who 이렇게 쓰면 이게 누가 뭐뭐 하든지 간에 라는 표현으로 no matter who wins the game 이라고 써도 똑같은 표현이 되는 거죠. 그 다음 여기는 wins는 삼형식 동사로 쓰여서 뒤에 the game이 목적어 왔고요. 그럼 뒤에 다시 will go의 go는 일형식 동사고 into부터 finals까지는 전치사구 부사구로 로 묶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승전에 진출하다라는 표현 자체를 go into the finals라고 덩어리로 외워서 써먹으시면 편리하실 겁니다. 다음 이 번 우유를 마실 때마다 나는 배가 아프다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를 잡으면 우유를 마실 때마다 이 부분이 하나의 덩어리에 어, 절이 되고요. 다시 뒤에 주어 동사가 옵니다. 그럼 뭐뭐 할 때마다가 첫 번째 관계, 복합관계사로 올 거고요. 그다음 누가 마시는 거예요? 여기 주어가 좀 빠졌죠? 내가 마시는 겁니다. 내가. 두 번째, 마실 때 마시는 거. 세 번째, 우유를 네 번째 목적어. 다음 다시 나는 다섯 번째, 배가 아프다는 덩어리로 같이 보면 되겠죠. 뭐뭐 할 때마다 라고 했으니까 뭐뭐 할 때는 when이죠, when. 거기다가 뭐뭐마다 라고 했으니까 ever 붙여서 whenever 영어 쓰면 마실 때, 뭐뭐 할 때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다음 내가 라는 주어 I 쓰고요. 다음 마시다 라는 동사 drink. 다음에 우유 milk 이렇게 됩니다. Whenever I drink milk 이렇게 하면은 내가 우유를 마실 때마다가 되겠죠. 다음 다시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배 아프다 라는 숙어 표현이 have a stomach ache 라고 여기 정리되어 있죠. 그럼 이걸 이용합시다. Have a stomach ache 이렇게 됩니다. stomach이란 배라는 단어에 ache, 아픈이라는 아픔이라는 ache가 붙어가지고 합쳐서 복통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whenever I drink milk, I have a stomachache 이렇게 하면은 어, 뭐뭐 할 때마다인데 내가 마실 때마다 우유를 나는 배가 아파 이렇게 됩니다. 여기 whenever부터 milk까지가 전체 문장이 뒤에 있는 전체 문장을 꾸며주는 부사절의 역할을 해요. 그럼 여기는 뭐뭐 할 때마다에 어울리는 우리 바꿔줄 수 있는 거 anytime when으로 고칠 수 있었죠. 그래서 anytime when I drink milk 그렇게 하면은 내가 우유를 마실 때면 언제든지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게 우유를 마실 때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어, 여기 drink는 삼형식 동사고요. milk는 목적어 역할을 하죠. 그 다음에 have도 삼형식 동사고 뒤에 a stomach ache가 목적어로 옵니다. 다음 자, 그녀는 어디를 가든지 항상 자외선 차단제를 바른다 라는 문장이에요. 이것도 그녀는 어디를 가든지 라는 부분이 하나의 문장이고 뒤에 다시 문장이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어디를 가든지 라는 표현이 첫 번째로 wherever이 바로 떠올라야 되는 거고 그녀는 이 주어로 두 번째, 그 다음 가다라는 동사 세 번째로 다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누가 항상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거예요? 그녀가 바르는 거죠. 주어 빠졌기 때문에 그녀가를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어, 자외선, 항상 자외선 차단제를 바른다 라고 항상 다섯 번째 쓰고 자외선 차단제 바르다 여섯 번째 같이 볼게요. 여기 바른다 라는 표현의 동사 apply를 쓸 거라서 같이 봅시다. 자, 그러면 어디를 가든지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where이라는 어디에 해당하는 where에다가 ever 붙이면 이게 어디를 가든지 라는 표현이 되죠. 다음 누가? 그녀가. 그래서 she. 그 다음에 가다라는 동사 go를 써야 되는데 she가 삼 인칭 단수니까 go에 es 붙여서 goes 라고 씁니다. Wherever she goes 이렇게 하면은 어디를 그녀가 가든지 간에 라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 그녀가 라는 주어 she 써야 되고요. 항상이라고 했으니까 always 먼저 쓰죠. 아, 여기 뒤에 일반 동사가 올 거기 때문에 일반 동사 앞에 always를 쓰고요. 그 다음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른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어, 로션이나 이런 걸 바를 때 apply라는 동사를 써요. 근데 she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apply는 y를 i로 고치고 es 붙여서 applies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이렇게 써주셔야 되고, 근데 이제 어, 맞죠? 그 다음에 어, 그녀 자외선 차단제라고 했는데 그녀의 자외선 차단제여가지고 her 쓰고요. sunscreen. 선크림이 아니고 sunscreen이에요. 정확한 표현은 sunscreen. 자, 전체적으로 wherever she goes, she always applies her sunscreen. 이렇게 가지고 어디, 어디를 그녀가 가든지 간에 그녀는 항상 바른다 자외선 차단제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나는 고민이 있을 때마다 나의 친구에게 말한다 하기 전에 위에 순서를 안 잡았네요. 일단 wherever부터 goes까지는 여기 있는 뒤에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she는 주어고 동사는 goes, 얘는 일형식 동사죠. 그리고 뒤에 다시 주어 she, 동사는 applies, 얘 바르다라는 뜻이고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her sunscreen 부분이 목적어 부분으로 옵니다. 다음 나는 고민이 있을 때마다 나의 친구에게 말한다 라는 문장이에요. 순서 잡으면 나는 고민이 있을 때마다 요거 덩어리로 같이 보고 그 다음에 뒤에 나의 친구에게 말한다 라는 말이 오겠죠. 이거는 뭐뭐 할 때마다가 첫 번째, 나는이 두 번째, 고민 있다가 세 번째, 그 다음에 나의 친구에게 말한다 하는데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죠. 나는 네 번째, 말한다 다섯 번째, 나의 친구에게 여섯 번째. 이 순서대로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뭐뭐 할 때마다 라고 했어요. 할 때가 when이고 거기에 뭐뭐 할 때마다니까 ever이죠. Whenever. 다음 내가 있다 해서 I. 고민이 있다라는 표현이 be in trouble 이라는 표현이 여기 고민이 있다라는 표현으로 쓰면 되기 때문에 I가 주어라서 비동사는 am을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in trouble 넣어주면 되죠. 어, trouble 철자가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When I'm in trouble 이렇게 하면은 내가 고민이 있을 때마다 되는 거고요. 다음 나는 이었으니까 I 말한다 라고 했으니까 talk이죠. 그 다음에 내 친구에게 라고 했으니까 전치사 to라고 오기 때문에 to my friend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Whenever I'm in trouble, I talk to my friend. 이렇게 하면은 내가 고민이 있을 때마다 나는 이야기해 말한다 나의 친구에게 이렇게 되고요. 여기 whenever부터 trouble까지가 여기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미는 부사의 역할을 하고요. 여기는 am은 일형식 동사입니다. in부터 trouble까지는 전치사구 부사구의 역할을 하고요. 뒤에 다시 talk이라는 동사도 일형식이라서 to부터 friend까지 전치사구 부사구의 역할을 하죠. 그럼 이때 whenever를 뭐 할 때마다로 어떻게 바꿀 수 있다고요? Anytime when이죠. Anytime when I'm in trouble 이렇게 하면은 같은 표현이 됩니다. 다음 오 번. 그는 무엇을 하든지 항상 완벽하게 한다 라는 문장이에요. 순서를 잡으면 그는 무엇을 하든지 라는 표현의 덩어리가 문장으로 와야 되고 그 뒤에 다시 항상 완벽하게 한다가 오겠죠. 그러면은 무엇을 하든지가 첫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는 이 주어고 하다라는 동사 세 번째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다시 누가 항상 완벽하게 아니면 그가 완벽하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는이 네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항상이라는 말이 다섯 번째. 완벽하게 한다 덩어리로 같이 보고 나중에 do a perfect job을 이용해서 쓸 겁니다. 자, 무엇을 하든지 간에 라고 했으니까 what이 무엇이고 거기다가 ever이 붙으면 무엇을 하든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그가 라고 했으니까 주어 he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다라는 동사 do인데 거기다가 es 붙여서 does 씁니다. He가 삼인칭 단수니까. 그래서 whatever he does 여기까지가 그 whatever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그는 이라고 해서 다시 he 쓰고요. 그 다음에 항상이라고 했으니까 always. 다음 완벽하게 한다라고 했는데 여기 do랑 a perfect job을 이용해서 문장을 써라고 했기 때문에 do의 삼인칭 단수 동사 es 붙여주죠. He가 삼인칭 단수니까 does라고 써야 되고요. 다음 job 셀 수 있기 때문에 a 썼죠. 그 다음에 완벽한 일이라고 해서 perfect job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Whatever he does, he always does a perfect job. 이렇게 하면은 무엇을 그가 하든지 간에 그는 항상 완벽한 일을 한다. 이렇게 해서 이게 완벽하게 일한다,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whatever부터 does까지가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미는 부사절이에요. 그럼 이때 whatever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no matter what이겠죠? 아, what이란다 또. that이죠, that. matter이 선행사기 때문에 what 다시 못 쓰고요. No matter that 이라고 해야 이 that이 앞에 선행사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no matter that 이라고 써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he does. 아이고, 이거는 no matter what이 맞네요.
이건 다시 no matter what이 맞죠? 아까 anything that이랑 헷갈렸네요. 자, no matter는 no matter what 이렇게 덩어리로 쓰는 게 맞습니다. anything이랑 헷갈렸어요. 그러면 no matter what 이라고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does는 삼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그 목적어 앞에는 whatever 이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뒤에 다시 does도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a perfect job 부분이 목적어 부분으로 따라왔죠. 다음 육 번 그는 집안일을 할 때마다 항상 그것에 대해 투덜댄다 라는 문장이에요. 순서 잡을 건데 그는부터 뭐 할 때마다 여기 부분이 한 문장 부분이고 그 다음 뒤에 다시 또 문장이 시작하죠. 자, 뭐 할 때마다니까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 그는 주어 두 번째. 집안일 하다 세 번째. 그 다음에 항상 그것에 대해 투덜대는 건 누구예요? 그는이죠. 그는이 그래서 네 번째 주어. 그 다음에 항상과 투덜댄다 같이 볼 거고요. 그것에 대해 여섯 번째로 오면 됩니다. 뭐뭐 할 때마다 라고 했으니까 일단 할 때에 해당하는 건 when인데 거기다가 ever 붙이면 뭐뭐 할 때마다 예, 의미라고 했어요. whenever. whenever 다음에 그는 이라고 했으니까 he. 그 다음에 집안일을 하다가 do chores가 chore이라는 단어가 집안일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does를 써야 되는데 do가 삼인칭 단수니까 그렇죠. 그래서 does chores. chore, 허드렛 일, 집안일을 뜻하고요. 거기다가 s 붙여서 복수 형태로 될 수 있어서 썼습니다. 그 다음에 그는 이었으니까 다시 he. 항상이었으니까 always. 투덜댄다는 거는 불평불만을 하는 거기 때문에 complain이라는 단어를 써요. complain. 근데 이제 he가 삼인칭 단수니까 s 붙여서 complains 라고 써주고요. 그리고 complain은 그 뒤에 짝지 전치사로 about을 써서 뭐뭐에 대해서 투덜대다 라는 표현으로 complain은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about이라는 전치사랑 꼭 같이 써야 되고요. 다음 about 뒤에 그것에 대해라고 했기 때문에 it을 쓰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whenever he does chores, he always complains about it. 이렇게 하면은 그가 집안일을 할 때마다 그는 항상 투덜댄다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거는 whenever부터 chores까지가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 whenever 대신에 바꿔줄 수 있는 거는 anytime, when이 되겠죠. 이게 뭐 할 때마다 라는 의미로 전달이 똑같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does는 삼형식 동사고요. chores는 목적어. 그 다음에 complains 일형식 동사라고 했죠. about부터 it은 전치사하고 부사구로 묶여줍니다. 다음 칠 번. 전 네가 어느 것을 사든지 만족할 것이다 라는 문장입니다. 순서를 잡으면 네가 어느 것을 사든지 부분이 주어, 아니 주어는 아니네요. 이거 문장 전체가 다시 올 거고 다시 또 뒤에 주어 동사가 시작할 겁니다. 그럼 이때는 어느 것을 뭐뭐 하든지가 첫 번째로 와야 되고 네가가 주어로 두 번째, 산다가 세 번째고요. 만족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누가 만족하는 거예요? 네가 만족하는 거죠. 그래서 네가가 네 번째로 와야 되고요. 만족할 것이다 같이 덩어리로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느 것을 하든지라고 할 때 어느 것 하면은 which잖아요. 어느 것은 which인데 거기에 ever이 붙으면 어느 것을 하든지 이 의미가 돼요. 근데 여기서 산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whichever 뒤에 네가라는 주어 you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다라는 동사 buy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whichever you buy 이렇게 하면은 어느 것을 네가 사든지 간에 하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네가 만족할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you 쓰고요. 뭐뭐일 것이다 에 해당하는 조동사 will 쓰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만족하다라는 동, 그 동사 만족하다 이렇게가 아니라 만족하게 될 거야 라는 의미로 be satisfied 이렇게 표현으로 씁니다. 그래서 비동사를 써야 되거든요. 근데 you가 will이 조동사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에서 be 그대로 씁니다. you가 주어라서 are 쓰지 않고요. 그냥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be 그대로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만족하는 이라는 형용사 satisfied가 뒤에 이렇게 와주면서 문장이 마무리돼요. Whichever you buy, you will be satisfied. 이렇게 하면은 어느 것을 네가 사든지 간에 너는 만족하게 될 거야 이 말이고요. 저기 있는 whichever부터 buy까지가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의 역할을 합니다. 이때 which는 부사의 역할을 하니까 뭘로 바꿀 수도 있어요? No matter which가 되겠죠. 어떤 것을 네가 사든지 간에. 그래서 buy는 삼형식 동사고요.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어딨냐? 앞에 있는 whichever 얘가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문장 전체에서. 그 다음에 뒤에는 be 여기가 동사 부분이죠. 얘 이형식 동사고 satisfied는 형용사가 보어 역할을 해요. 여기 조심해야 되는 게 너가 만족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satisfied라고 과거 분사를 써야 되고 satisfying 해가지고 ing 쓰면은 안 됩니다. 그거는 만족을 시키는 거고요. 여기는 만족하게 되는 거라서 피피 형태, 수동의 형태를 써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밑에 문제는 복합 관계사를 이용하여 친구들의 버릇에 대한 글을 완성하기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whenever get nervous 해가지고 whenever는 뭐뭐 할 때마다 라는 뜻이고 get nervous는 초조하다 라는 뜻이겠죠. wherever는 어디를 가든지 라는 뜻이고 go out 하면 나가다가 되는 거고 whatever는 무엇이든지 라는 뜻이고 eat 먹다 라는 말입니다. 그럼 이걸 참고해서 밑에 보도록 할게요. People all have their own habits 라고 했어요. 자, 사람들은 모두 라고 해서 이 all은 people 꾸미는 거죠. 사람들 모두 have their own habits 해가지고 가지고 있다. 그들 자신만의 습관을, 버릇을 이 말이죠. For example, Jessica bites her nails blank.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라는 말이고요. 자, 제시카는 bites one's nails 하면은 덩어리로 손톱을 물어뜯다 라는 표현이에요. 제시카는 그녀의 손톱을 물어뜯는다. 뭐 할 때마다 whenever get nervous를 이용하면 되죠. 그래서 뭐 할 때마다에 해당하는 복합관계사 whenever를 씁니다. 그럼 다시 이제 주어 동사가 시작해야 되죠. 뒤에 다시 그녀가 라고 해서 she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조해진다 할 때 get 쓰는데 she가 삼인칭 단수니까 s 붙여주시고 nervous 써주면은 어, 그녀가 초조할 때마다 라는 의미로 되겠죠. 그래서 제시카는 손톱을 물어뜯는다. 그녀가 초조해질 때마다가 돼요. 그 다음 Jason carries the umbrella with him blank 라고 했어요. 이번엔 제이슨이죠. 제이슨은 carry 하면 이거는 운반하다, 들고 다니다 라는 말이죠. 어, 제이슨은 우산을 들고 다니는데 with him은 우리는 이런 표현을 안 쓴다고 그랬죠. 우리말에는. 하지만 영어에서는 누구랑 함께 가져갈 때 그 가져가는 사람을 강조하기 위해서 with him을 쓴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썼고요. 그 다음에 뭐 할 때마다 나갈 때마다예요. 그래서 어디를 나갈 아, 어디를 나가든지 간에가 되겠네요. 나갈 때마다라면 또 whenever를 돼야 되니까 여기 wherever go out을 이용할 거라서 어디를 가든지 나가든지 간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는 어, wherever 그 다음에 누구였어요? 제이슨이니까 남자니까 he 써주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go에다가 es 붙여주죠. he가 삼인칭 단수니까. 그리고 out 하면 go out 하면 이제 나가는 거, 외출하다 라는 표현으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다음에 and I leave a small amount of food blank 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나는 남긴다 라고 했고요. A small amount food 해가지고 작은 양의 음식을 이라는 말이죠. 어떤 음식이냐면 whatever이랑 eat을 이용합니다. 그럼 여기는 whatever 먼저 쓰죠. 이거는 무엇이든지 간에라는 뜻이고 누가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먹는 거죠. 그래서 I eat 이렇게 하면은 내가 먹는 거 무엇이든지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People all have their own habits. For example, Jessica bites her nails whenever she gets nervous. Jason carries the umbrella with him wherever he goes out. And I leave a small amount of food whatever I eat. 해가지고 people 주어고요. all은 그냥 얘 꾸미려고는 어, 수식어고 그 다음 have가 삼형식 동사입니다. 그 뒤에 their own habits 부분이 목적어 부분이죠. 다음에 예를 들어서 라는 말은 접속 부사로 그냥 혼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제시카가 bite 물어뜯는다 할 때 bite s 붙여가지고 삼인칭 단수라서 얘 삼형식이니까 her nails 부분이 목적어 부분이죠. 손톱 셀 수 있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whenever부터 nervous까지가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미는 어, 부사절의 역할을 하고요. 여기 다시 주어는 she고 동사는 gets. 얘는 여기서 이형식 동사로 쓰여가지고 nervous라는 형용사가 보어로 오고 get은 뭐뭐 해지다의 뜻으로 쓰여요. 다음 whenever 대신에 쓸 수 있는 건 뭡니까? anytime when이겠죠? 앞에서 다 훈련했기 때문에 왜 그런지는 이유를 아셔야 돼요. 다음 Jason carries the umbrella 해가지고 제이슨이 주어고 carries 삼형식 동사. 원형은 carry인데 y를 i로 고치고 s 붙였죠. 제이슨 삼인칭 단수라서. 다음 the umbrella 목적어고 with him은 전치사하고 부사구로 묶어주면 되고 이것도 다시 wherever부터 out까지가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절 왔고요. 다음 뒤에 he가 주어고 goes out은 동사, 일형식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and I leave에서 leave 삼형식 동사, a, a small amount of food 부분이 목적어 부분이고요. 그 다음 뒤에 다시 whatever부터 it까지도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절이 되는데 주어는 I고 동사는 it인데 얘는 삼형식 동사입니다. 뒤에 뭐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어요. 어디 있어요? 이 whatever 얘 자체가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여기에도 전체 문장을 꾸며주는 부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도 no matter what으로 whatever는 고쳐 쓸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복합관계사 부분 다 마무리했거든요. 어려운 부분이라서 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한 번 더 복습, 두 번 더 복습을 하셔서 꼭 자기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 부분에서 뵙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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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바이바이.
바이바이.